예, 안녕하세요. 내외뉴스통신의 김의사 기자입니다. 오늘은 그 제천시를 찾아왔는데요. 제천시장님을 지금 만나러 뵈러 왔습니다. 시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요즘 그 전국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요. 유독 제천시만 확진자가 없습니다. 어떤 뭐 비법이 있었나요? 우리 시장님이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예, 뭐, 우리, 14만 제천 시민이 또, 여러 가지 지침에 대해서 잘 지켜주시고, 또 우리가 사전 선제적인 방역 조치 등 여러 가지 한 것이 좀 주요하지 않았나 생각하고요.
네, 네, 음, 네,
또 제천이 원래 <coughs> 한방의 도시, 한약의 도시잖아요.
네,
한방 그 약초가 좀 코로나를 물리치는 어떤 그런 효과가 있는지 이걸 좀 검토를 좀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
네,
하여튼 제천의 기운이 어떤 그런 나쁜 바이러스가 들어오지 않는 그런 청정지역이다라는 것을 꼭 지키고 싶고 잘 지켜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뭐, 코로나 종식될 때까지 잘 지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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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제천 관문을 들어오다 보니까 제천은 치유의 도시라고 그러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
슬로건 자체를 시장님께서 이렇게 컨셉을 잡은 게 이번 코로나 확산에 단 한 면의 확진자도 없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예. <laughs>
그리고 그 제천에 또 자랑인 청풍호가 있습니다.
아, 예.
거기 그 케이블카를 정말 그 관광객 천만 뭐 수천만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그 공을 좀 많이 들였던 것 같은데요. 작년에 좀 꽤 많이 왔을 것 같아요. 한 몇 명 정도 왔습니까?
예, 작년 4월에 케이블카 개통을 했고요.
네.
한 75만 명, 한 6, 9개월 만에 들어왔다, 이래.
아, 예. 음.
지금 뭐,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좀, 이제 코로나 끝나면, 다시 이제, 청풍 호반 케이블카 또 의림지 권역 이쪽이 관광 활성화는, 계속 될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네네. 네. 네. 네.
제천은, 제천으로 몰려오는 관광객들을 어떻게 도심으로 끌어들여서, 어떤 그런, 이동 수요를 창출하느냐에 좀 중점을 두고, 시민들이 시내권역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관광 정책을 펼칠 계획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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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제가 지금 그 어떤 분한테 제 얘기 듣기로 올 초에 그 주민과의 대화를 하다가 지금 중단을 됐잖아요.
예,
거기서는 토론 방식으로 이렇게 자유 토론 방식으로 했다고 그래요.
예, 예, 예.
그 사실 업무 보고 자리인데 그렇게 아이디어를 내셔서 시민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한 이유가 있으면 좀 말씀해 주세요.
예, 어떤 그, 지금 행정이라는 것이 어떤 상호, 인터랙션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
네,
그래서, 좀 횡적인 어떤 소통 문화를 우리 시에서 좀 더 솔선수범해야 되겠다라는 상징적인 의미로 하고 또 반응도 괜찮고 해서요.
네, 네, 네,
저희들이 시정 업무 보고회라 하는 것이 아니라 시정 공감 콘서트를 해서 좀 노래도 하고 또 주민자치 프로그램 또 이렇게 선도 보이고 해서 좀 화기애애했는데 동지역은 공감 콘서트가 끝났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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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읍면지역이 남았는데 올해는 힘들 것 같아서 제가 현장 이런 주민 건의사항이라든지 어떤 그런 상습 민원 지역은 제가 선제적으로 한번 다녀와서 예산 반영을 다 이렇게 추경을 통해서 하려고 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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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그렇군요. 아, 그러니까 주민의 지금 방문하지 못하신 곳은 그 민원사항을 다 상세히 받아서 그 부분에 점검을 하셨어요.
예, 현장 제가 점검을 했어요.
아, 그랬군요. 예. 끝으로 저기 지난 겨울에 준비한 올 초에 그 겨울 축제 있지 않습니까? 그때 꽤 많은 관광객이 왔는데 날씨 때문에 뜨거운 온도 상승 때문에 눈도 안 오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성공을 했거든요. 올해는 그 어떻게 좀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보일지.
예, 올해는 뭐 작년에 미진했던 부분들, 시내의 겨울 벚꽃의 LED 보강 문제, 또 의림지 겨울 왕국 페스티벌에 대해서 좀 미비점을 좀 적극 보완해서 진짜 중부권 겨울 대표 축제로 좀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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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겨울왕국 페스티벌 같은 경우는 올해 공모를 통해서 했는데 내년에는 직발을 통해서 우리가 부분적으로 발주를 해서 지역 업자라든지 지역 어떤 그 업체에서 좀 받아서 좀 지역 소득에도 좀 이렇게 기여할 수 있도록 계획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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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예. 하여튼, 저, 코로나 확진자가 진짜 없길 바라고요. 저, 시장님께서 지금까지 해왔듯이, 시민들과 잘 소통하면서 충주 치유에 진짜 뭐 아픈 사람 하나도 없는 그런 제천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